10마리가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 1200m 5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의 1200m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7번 동백동산, 외곽으로 8번 탐나불패와 10번 흥국강타, 빠른 출발로 7번, 10번, 8번 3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안쪽 7번 동백동산과 가장 외곽으로 10번 흥국강타가 올라서면서 10번 흥국강타가 선두에, 안쪽 2위권의 7번 동백동산, 바깥쪽 8번 탐나불패가 3위권, 인코스 2번 백두비상과 그 뒤편 5번 신대륙이 중위권 외곽으로 추격전을 펼칩니다. 선두 10번 흥국강타 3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10번 흥국강타와 2위권까지 빠르게 도약해 나선 5번 신대륙 타조 한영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10번, 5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바깥쪽 8번 탐나불패, 안쪽 차분한 전개로 타조 강수환 기수 7번 동백동산이 안쪽에서 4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바로 뒤편 2번 백두비상과 3마신차 격차 벌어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벗어나고 있는 안쪽 10번 김홍건 기세 흥국강타, 바깥쪽에서는 5번 신대륙이 변함없이 2위권, 그 안쪽에서 7번 동백동산과 격차 4마신차 벌어지면서 4위권의 8번 탐나불패, 인코스에서는 2번 백두비상이 5위권에 자리하면서 10번, 5번, 7번, 8번, 1번, 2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종반 10번 흥국강타, 바깥쪽 5번 신대륙 두 마리의 경합과 3위권의 외곽으로 2번 백두비상이 근소하게 올라서면서 3위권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안쪽 5번 신대륙과 10번 흥국강타가 맞선 상황, 바깥쪽 2번 백두비상이 종반 역전에 성공합니다. 박재희 기수의 3세마 2번 백두비상 이번 경주 5연승 도전마, 바깥쪽 2번 백두비상이 굳히면서 안쪽에서는 5번 신대륙의 근소하게 2위권 밀려있고 10번 흥국강타가 3위로 종반선두 2번 백두비상 5연승에 도전합니다. 2번, 5번, 10번, 2번, 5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바깥쪽을 공략해 들어오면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연승에 도전을 했던 2번 백두비상 가볍게 종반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5연승에 도전장을 던진 2번 백두비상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안쪽 5번 신대륙이 2위로 밀렸고 막판 10번 흥국강타가 3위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42초 3의 기록, 1200m 제주의 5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경주.